이곳은 브레멘 근교에 있는 파르게라는 마을입니다. 이 마을에 유보트 벙커가 있습니다. 이 벙커는 독일에 있는 유보트 벙커 중에 가장 큰 규모의 벙커입니다. 이곳은 특별히 전쟁 말기에 Type 21을 내부에서 건조하기 위해 건조된 벙커인데 종전으로 인해서 실제 건조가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독일에 있는 벙커 중에 가장 큰 규모의 벙커입니다.
Und so weiter.
연합국 전쟁 포로들을 이 벙커 건설에 동원이 되었습니다.
Okay, steht das ja auch.
기아와 질병으로 인해서 1000명의 작업원들이 이곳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이를 기리기 위해서 이 기념비를 만들었습니다. 공중 폭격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잠수함 건조 공장으로 계획이 되었습니다. 1943년 5월부터 1945년 4월까지 10,000명 이상의 전쟁 포로들이 동원이 되었고 1600명 이상의 작업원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독일 내 이렇게 어마어마한 유보트 벙커가 이렇게 존재하는지 미처 몰랐습니다. 입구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Es gibt Informationen.
여기에는 일부 폭격이 있었지만 전후에 이곳을 서독 해군이 보수를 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과거에 작업하던 장면을 사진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이 벙커의 두께가 얼마나 될까요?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수미터는 충분히 되겠습니다. 예. 이 정도 벙커를 파괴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폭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참 전쟁이 만들어낸 건축물입니다. 과거 아픈 역사를 남겼습니다. 밖에는 시멘트로 되어 있지만 보는 것 같이 안에는 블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멘트로 되어 있지만 블록으로 되어 있고 안에 철근 구조도 보입니다. 철근과 모래, 자갈, 벽돌 모두 다 동원이 되어서 건조가 되었습니다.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두께 보세요. 이게 이 입구 두께가 2m 이상은 약 3m 정도 보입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에는 입구입니다. 입구. 들어온 입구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예. 여기는 여러 사람들이 작업하며 죽었던 곳이기에 정숙을 요구한다는 그런 문구가 있습니다. 과거 벙커 건설 장면입니다. Das Boot 포스터가 있습니다. 여기는 서독 해군의 자재 창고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Guck mal, hier wollten sie U-Boote bauen. Das ist.
여기는 육상 잠수함 건조 공장입니다. 이게 지금 유리로 막혀 있어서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쪽 공간만 있고 현재 다른 구조물은 다 철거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쪽 공간만 해도 약 잠수함 한 10척 정도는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여기서 잠수함 건조 부분 완성을 한 다음 옆으로 옮겨서 아마 완성품을 해서 진수를 했습니다. 여기 사망자들 사진, 폴란드인 이름, 얼굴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여기 사망자들을 기리면서 그 이름이 있고 얼굴이 있는 사람들은 사진까지 같이 나옵니다. 여기는 아픈 전쟁의 역사입니다. 여기는 아픈 전쟁의 역사입니다. 여기 많은 전쟁 포로들이 이곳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과연 Type 21이 전쟁을 반전시킬 수 있었을까요? 참, 네, 참 어려운 질문입니다. 안쪽으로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오, 여기는 더 큰 공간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입니다. 여기는 오늘 또 새로운 역사를 알게 되었네요. 전쟁 포로들을 이렇게 중노동에 동원을 했고, 수많은 전쟁 포로들이 이곳에서 작업 중 기아와 질병으로 죽었습니다. 정말 아픈 전쟁의 역사의 한 장면을 오늘 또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수십 척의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크고 웅장한 보호가 된 건물을 일찍이 본 적도 없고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조금 전에 옆에도 큰 공간이 있었는데 이쪽에도 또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공간입니다. 이쪽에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 천장은 폭격으로 인해 일부 파괴된 채로 지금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철 구조물이 밑에 늘어져 있는데 얼마나 튼튼하게 지어져 있는지 지금도 볼 수 있습니다. 철근이 그대로 늘어져 있습니다.
Da, das ist Bombe.
예.
Da.
지금 폭격을 당해서 파공이 난 장면입니다.
Zwei.
주바이,
Zwei Bomben. Dieses Teil von da. Eine Bombe. Und da hinten ist, glaube ich, noch eine da. Da, wo das...
두 개의 폭탄이 천정에 명중되었고 지금 이곳과 앞쪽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구멍이 나 있는데도 완전히 파괴되지 않을 정도로 철근들이 엄청나게 엮여져 있어서 밑으로 떨어지진 않고 천정에 매달려 있는 모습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벌써 1940년대에 몇 년이 됐을까요? 70년. 70년 이상이 지났는데도 천정에 이 무거운 구조물이 달려 있을 정도로 엄청 튼튼하게 지어져 있습니다. 지금은 파괴되어 있는 모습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Guck mal, das ist noch kleine Wagen für Arbeit. Muss alles mit Hand schieben. Das ist noch alte Original.
지금 조금 어둡지만 전쟁 때 사용하던 오리지널 원래 수레입니다. 기계로 움직이지 않고 사람들이 손으로 밀어서 물건을 운송했던 그러한 도구입니다.
Guck mal, und das da, das ist der Rest von dem Dach, das ist da runtergefallen.
야, 그러니까 천장에서 떨어진 파괴물들이 아직도 쌓여 있습니다.
Wasser.
이쪽은 이제 진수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당시 설계도가 있습니다. 잠수함을 다 건조를 해서 와우, Nummer 13 bis.
약 13척의 Type 21 잠수함을 세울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 있습니다. 13척의 잠수함을 동시에 건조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Musst du gucken. Ne?
잠수함을 구역별로 다 건조를 해서
Neun Sektionen, ne? Sie wurden auf der Werft Bremen, Hamburg und Danzig gebaut.
9개 구역으로 구분해서 가서
Dann hierher, ne? Bunker Valentin war Montagewerft. Montagewerft.
브레멘, 함부르크와 단치, 폴란드에 있는 단치 이 세 군데에서 구역별로 잠수함을 건조해서 이곳에 와서 최종 조립을 하고 또 진수를 하는 그런 계획이었습니다.
Guck mal hier.
짠 계절.
Alles 56 Stunden ein U-Boot fertig.
우와.
Schnell.
와, 여기에 56시간 만에 잠수함 한 척이 완공이 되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Das war Idee.
이야. 그래, 아까 저기 맨 앞에 놓은 그것도 보니까 이렇게 이거는 만들어 갖고 이렇게.
9개 구역으로 만들어서 여기에 와서 최종적으로 조립을 하는데 그 시간이 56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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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Immer Sektion.
지금 구역별로 건조가 되어서 1번에서부터 Nummer
1, 2, 3, 4, 5 ist Turm.
1, 5번이 이제 함대탑이 있고 8번 Da vorne kann sein, es Nummer 9 auch, ja.
6, 7, 8. Alle 9, ja.
9개 구역별로 건조가 되어서
So, das ist, alles steht, ne? Dann, es kommt zusammen, schweißen,
이곳에서 다 조립이 되고 용접이 되어서
ne? Dann diese Platz,
이쪽 3번으로 이동을 해서
dann rüber,
4번 쪽으로 옮겨서
so weiter Arbeit, Nummer 6, dann 7, so weiter Arbeit,
Nummer 6, 7, 8번, 9번, 10번
dann diese Platz, 9, diese Platz, diese Platz, rüber, diese, das ist da, da und diese Wasser, da Wasser.
옮겨서 12번 쪽으로 해서 13번으로 가서 이곳이 13번이 있는 곳이 이곳인데 이곳이 진수를 하는 곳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서 완성이 됩니다. 이러한 공정이 Von Nummer 1 bis Nummer 13 ist nur 56 Stunden.
Ja, das ist ein U-Boot. Ja, 9, ja.
이렇게 와서 공장에서 조립이 돼서 진수가 되는데 56시간 안에 끝날 수 있도록 계획이 되었습니다.
Das war Idee, ne? Aber kein U-Boot ist hier gebaut worden.
그렇지만 이곳은 실제로 사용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획이 되었고, 실행되기 이전에 종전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은 이후였습니다.
그쵸.
Und das?
여기는 칼데 제독이 벙커 중심 왔을 때 사진입니다.
Dieser Mann, das ist er hier. Marinebaurat Hans-Joachim Steig. Das ist er hier. Marinebaurat.
여기 해군 건설 책임자 한스 요하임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당시 전쟁 독일 해군이 잠수함 건조에 열을 올렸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오늘 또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잠수함 건조에 대해 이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준비를 했는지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그 느낌은 정말 전쟁이 모든 것을 만든다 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또
Guck mal, das ist die Wand von U-Boot-Bunker.
이게 지금 벽인데 5m야?
Na, 20,
이게 벽 두께인데 3m가 훨씬 이상이 되는 두께입니다.
3 Meter, etwas mehr wie 3 Meter.
이러니 어떤 폭격이 와도 실제로 부술 수 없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한 정말 전쟁은 모든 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건조, 잠수함 건조가 독일 국군과 직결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겠지요. 이것이 좀 더 일찍 만들어지고 Type 21이 이곳에서 이 사람들 계획대로 56시간에 한 척씩 건조가 되었다고 하면 전쟁의 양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대서양 해전은 새로운 국면으로 바뀌었을지 모릅니다.
여기는 이제 마지막 진수를 하는 공정 마지막 과정입니다. 이쪽에서 최종 조립이 되고 완성된 잠수함은 이곳에서 진수를 하고 보이는 지금 저쪽이 베저강입니다. 베저강은 바로 바다로 연결이 됩니다. 이곳에서 진수를 해서 지금은 앞에 막혀 있지만 저쪽 앞에 있는 베저강을 통해서 바로 바다로 나갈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지금은 일부가 채 완공되기 직전에, 거의 완공이 되었지만 채 완공되기 직전에 전쟁이 끝난 것 같습니다. 여기는 거의 완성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에도 폭격에 의해서 파손된 부분이 보이네요. 그래도 완전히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철 구조물이 촘촘히 거미줄 같이 엮여져 있습니다. 어떤 폭격에도 파괴되지 않을 것 같이 엄청난 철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쟁 역사의 한 장면입니다. 예. 전쟁은 사람이 생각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곳은 아직 입장료 없이 노동에 동원되었다가 사망한 전쟁 포로들을 추모하는 장소로 기념이 되고 있습니다. 강제 동원되었던 전쟁 포로들의 국적이 있는데 폴란드, 소련, 프랑스, 이태리, 그리스, 유고, 덴마크, 도이칠란트 아호 있습니다. 이란, 헝가리, 체코, 알제리아, 스파니아, 벨기에, 오스트리아, 네덜란드 모든 국적의 사람들이 다 있군요. 독일인들 중에도 죄수들이 이쪽에 동원이 되었습니다. 강제 동원된 폴란드인입니다.
아일랜드 인입니다. 바다 쪽과 연결되는 벙커 끝단입니다. 이쪽에 베저강이 보입니다. 예, 이쪽에 미처 완성은 못했지만 이쪽 베저강과 아까 반대쪽에서 보았지만, 예,
Fertige U-Boot, hier raus die Weser.
완성된
Hier raus.
잠수함이 이쪽을 통과를 해서 이렇게 베저강으로 연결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벙커가 이곳에 건설된 이유입니다. 지금 이 베저강이 폭이 작아 보이지만
Kommt von Bremen.
이게
Da ist Bremen.
수심을
Hier Nordsee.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Bremerhaven.
왼쪽에는 지금 브레멘이고 오른쪽은 북해입니다. 지금 몇 톤이 될까요? 한
Schon bis Bremen.
2만 톤 정도 돼 보이는 상선, 컨테이너선이 브레멘에서 출항을 해서 지금 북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고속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예, 그만큼 수심이 충분하다는 거겠죠. 예. 아마 유보트를 이곳에 건조해서 북해로 진출시키는 데는 이곳이 굉장히 적합한 위치였을 겁니다. 강폭은 뭐 낙동강보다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수량이 많고 수심도 깊게 유지를 해서 큰 상선들도 다닐 수 있도록 해 놓았습니다. 이곳에서 잠수함을 건조해서 저렇게 북해로 내보낼 계획을 가지고 있었겠죠. 전쟁 포로들이 이렇게 동원되어서 이런 어마어마한 건축물을 완공했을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그런 아픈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새로운 소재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